어그로 상대로 기본적으로 불리한데 컨트롤도 못 이겨서 그래. 그리고 정통 컨트롤 덱은요, 원래
성소가
요즘이 아니라 예전에도 없었어요, 별로.
제 아무리 치명상
네. 그냥 걔는 항상 구렸어요. 그러니까 하스스톤 역사상 컨트롤이 좋았던 메타는 진짜 드물어요. 불모의 땅 컨사제, 어둠의 반격, 폭신만마 방진, 이런 정도? 그런 정도 아니면은 하스에서 컨트롤 메타는 거의 온 적이 없고요. 좋은 컨트롤 덱도 드물어요. 네. 물론 뭐 아니면 그 정도, 그 컨법 죽기 쓰던 제이나 쓰던 그런 법사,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엘베님, 드루이드 존나 좋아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제파도도 존나 좋잖아요. 근데 얘들은
붉은 태양이 떠오른
사실 컨트롤 덱이라고 하기엔 분류가 조금 달라요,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정확히는 안티 컨트롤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컨트롤, 정통 컨트롤 덱이라고 하기에는 좀 살짝 좀 다른 느낌의 덱들이라, 걔는 이제 특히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라고 하기엔 어그로에 너무 취약한 편이죠, 걔는.
진정한 힘 내면에서 나오는
그 제파토조도 솔직히 비슷하고요. 그들은 좀 컨트롤 덱이라고 하기엔 좀 다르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컨트롤 덱들이 이제 박밀전사 이런 거고. 가도왕 때도 박밀전사 좋긴 했다, 생각해보니까. 그때도 좋았지. 하스는 다른 게임과 다르게 티어가 밀리면 이기기 진짜 힘든데, 티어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등급 얘기하는 거면 하스는 오히려 다른 덱보다는, 아니 다른 게임보다는 좀 그 차이는 좀 적은 편이긴 한데, 뭐 어찌됐건 오른쪽 잘 나오면 이기는 편이니까. 아, 카드요? 아, 카드가 없으면 그거는 좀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그러니까 상성 차이도 마찬가지로 카드 게임의 기본적인 그런 특성이니까
예언자께서 날 인도하시리.
어쩔 수 없고.
룬이 절 인도합니다. 너무 매워.
잠깐만, 이거 왜 안 쳤냐? 아, 또 얘,
그건 정말 의도치 않았겠죠.
아, 정신 차려. 딜루적 하려고 발라놓고 왜 안 쳤어, 멍청아. 아, 제기랄.
피는 뽑는 게 더 쉽습니다.
뭐야, 리아드린? 뭐, 리아드린 뽑아냈다.
하강 시작합니다. 룬이 절 인도합니다.
그리고 하스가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하스가 옛날에 비해서 밸런스 패치 기조가 바뀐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바뀐 지 좀 오래됐어요.
제1회에는
오래됐는데, 언제부터였지? 언제부턴가 무상성 덱을 극도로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잘 안 나오도록, 전반적인 패치 방향이.
제1회에는 마음을 지녔어. 매 걸음마다 빛이
이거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경험상 거의 손님전사 그쯤이 마지막 아닌가 싶기도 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가위바위보 상성 싸움을 장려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옛날에 비해서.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가위바위보 상성 싸움이 너무 심해지면 또 그것도 부작용이 심한데, 그렇게 된 지 좀 됐어요. 상성을 조금 더, 상성 싸움 부추긴 게. 그러니까 어떤 덱이 모든 덱을 잡아먹는 거 자체가 얘들이 별로 생각보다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라고 하면은 얼마 전 냉죽이나 도적 같은 거는 그건 뭐였음 하면 할 말이 없긴 한데, 솔직히. 뭐 아무튼 그렇다고, 전반적인 기조는 그렇습니다.
진정한
내가 뭐 없는 기조를 구라치는 건 아니고,
죄가 없어요. 자유롭게 나아가십시오.
법원의 명령 안 썼고 여기서 맥장만 안 나오면 되는데, 이럼. 신병기사 근데 나 덱리가 없어. 뭐 덱리 올라온 게 없어가지고 한다면 내가 덱을 짜야 될걸? 아니면은 뭐 하스 리플레이 감에 있나? 리플레이 아직 적용이 안 됐고 동키 감에 있나?
나와 같은 곳의 존재.
자유롭게 나아가십시오.
덱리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게.
나와 같은 곳에 존재한 은혜로운
자, 서로 백자. 근데 먼저 낸 쪽이 훨씬 유리하죠, 이거는. 로카라. 무주도로는 백작이 나오는 건데, 근데 이거 쥐고 있자. 대가리 중매 하나밖에 없긴 해요. 약간 잘못 눌렀네. 나는 이거 초대장 보려고 그랬는데 잘못 눌렀어, 이거. 얘밖에 없죠? 오케이, 스마이트. 융합체, 선장까지.
죄가 없어요. 자유롭게 나아가십시오.
정리 당하면은 무주도로노. 아니, 무르도주노. 이름 참 어려워. 신병기사가 안 보이네요, 일단은. 보여야 나도 돌리는데, 되게 짜봐야 될 것 같아? 하려면은. 이파 끝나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쇼. 안 돼! 내 거 돌려줘! 내 smite! Oh my god! 얘 좀 심상치 않은데, value가? 근데 이거 본인이 죽으면 안 나오지 않나? 이거 개똥 쓰레기 카드라 공격한 후에라서 본인 뒤지면 안 나올 텐데. 나오네? 오. 야, 그 정도로 쓰레기는 아니었구나. 아, 잠깐만, 이거 다 속공 얻었네? 어라라? 아니, 이게 쇼에다 드라쿠르에 헥센 나와서 역전된다고? 아, 이거 나 smite 넣어놨는데, 잠깐만. 아니, 이거 말도 안 되잖아! 몰라, 나도 쇼해. 일단 나도 쇼해.
놀라워요.
너도 놀라워, 솔직히. 나 초대장도 쓴다! 야! 오! 오! 오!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드라크루로 도발 갖고 오고, 치우고, 도발 갖고 오고, 치우고,
이번 불가능한 시간이 촉박합니다.
이거는 도발 하나 더 내고, 이게 그게 스마이트, 선장, 융합체. 그랬죠? 야, 이거는 개쩐다, 이거. 개사기 쳤다, 이거. 와, 그 와중에 야수처치 나오긴 했네. 레전드. 야, 그 와중에 야수처치 나온 건 레전드. 하지만 내가 이겼죠? 아, 역시, 무르도준호야. 아, 쇼 저거 복사하니까 진짜 맛있네. 개꿀맛. 나 화장실.